자, 개념원리 페이지 25, 필수예제 4번 부터 보겠습니다. 문제 읽을게요. 두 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됐죠? 6명의 선거인이 한 명씩 한 명의 후보에게 각각 기명투표를 한대. 그럼 이제 봐봐. 잘 생각해야 돼. 두 명의 후보가 출마했지. 그치? 그럼 내가 그냥 나와 있는 순서대로 여기다가 1, 2번이라고 써볼게. 됐어? 두 명의 후보니까. 근데 자, 집합처럼 그릴 거야. X, Y. 됐죠? 자, 얘는 6명의 선거인이 있어. 이런 상황이야. 물론 A, B, C, D 뭐 이렇게 써도 돼요. 이 상황인데 기명투표가 뭐니 니네? <laughs> 아, 그래서 이게 내가 이런 것까지 가르쳐야 되나. <laughs> 상식이야, 상식. 무기명, 기명. 무자가 니네 무슨 무자니? 없을 무자. 기가 뭐야? 기입하다, 쓴다, 뭐 이런 거 아니야. 명이 뭐야? 이름 명자잖아, 이름 명자. 무기명은 뭐야? 이름이 없어. 이름을 안 쓰는 거야. 비밀 투표. 그 기명은 뭐야? 투표용지에다가 내 이름 먼저 써. 하는 탁. 난 1번이 좋아. 1. 이렇게 쓰고 내는 거야. 그게 기명투표라고. 무슨 말이야, 얘가? 그치? 야, 이 문제는 무슨 투표래? 문제에서. 기명투표야. 기명투표. 그래서 얘가 중복순열이 된 거야. 기명투표기 때문에. 좀 이따 더 설명할 거야. 무기명 투표는 뭐일 것 같아? 걔는 나중에 배울 중복조합이야. 근데 뭐 지금 그거 모른다고 쳐볼게. 기명투표야. 그럼 이런 거야. 화살을 쏴보면 돼. 얘가 후보잖아. 후보가 막 화살 쏴. 난 니네가 다 좋아. 이렇게 막, 뭐야, 뭔 헛소리야. 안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건 안 돼. 얘가 이쪽에 쏘지 못한다고. 얘가 쏘는 게 아니라 얘네가 쏘는 거야. 1번한테 물어본 거야. 너는 누구를 투표할 거야? 얘는 1번이라고 써져 있는 투표용지를 들고 있어. 얘 기명이니까. 그럼 얘가 대답하겠지. 나는 1번 투표할 수도 있고 2번 투표할 수도 있어. 이 얘기 아니야. 그치? 누가 중복이 허용돼 있어? 얘네가 중복 허용돼 있는 거야. 그치? 다 얘 쏠 수 있잖아. 다 이렇게. 다 중복 허용될 수 있잖아. 6명이 모두 다 1번이 좋아 라고 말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얘가 중복이 허용된 거야. 그래서 이 상황은 2 파이 6 상황이야. 그래서 2의 6제곱 상황으로 풀어도 되는데, 그치? 원하지 않는다고 이 풀이를.
어떻게 풀라는 걸 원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푸는 거를 나는 더 원한다고. 생각을 하고 풀어야지. 야, 얘는 중복순열 문제야. 문제만 봐도. 그런 게 뭔 의미가 있냐고. 어차피 안 나온다니까 이거? 상상을 해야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문제를 읽고 푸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그냥 물어보는 거야. 1번 너 누구한테 뽑을래? 둘 중에 하나요. 2번한테 물어본 거야. 너 누구 뽑을래? 둘 중에 하나요. 순차적으로 다 물어봤네? 곱했네? 왜? 순차적으로 일어났거나 동시에 일어났다 봤으니까. 그래서 2의 6제곱이야. 이렇게 판단하는 걸 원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당연히 이거 중복순열이구나. 중복순열이라는 판단을 미리 할 필요가 없어. 아, 이 문제는 중복순열 문제지. 필요 없어. 그러니까 니네가 경우의 수 문제를 풀 때 이 문제는 도대체 어느 단원에서 나왔지를 구분할 필요가 1도 없는 거야. 그냥 푸는 거야. 모든 문제는 그냥 아, 경우를 세볼까? 이런 느낌으로. 근데 경우를 얘는 어떻게 셀까?의 느낌인 거지. 아, 얘는 순열? 아, 조합으로 풀어야 되나? 그런 건 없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니네가 경우의 수를 배울 때 있어서. 경우를 센다. 됐죠? 다음. 자, 필수예제 5번입니다. 자, 모스부호. 이게 뭐냐면 이거 모르나, 니네. 전신기 이렇게 스위치 같은 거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서 전기를 통하게 해가지고 소리 나게 하는 거. 그게 모스부호잖아. 그래요. 그래서 얘는 막, 뭐 이 소리를 띠, 막 얘, 뭐 띠디 뭐 이런 소리가 있어. <laughs> 몰라도 돼. 그러니까 니네 컴퓨터 세대라고 치자. 근데 컴퓨터에서 전기가 통하면 1이지. 전기가 안 통하면 0이라고 생각하면 돼. 다른 신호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 모스부호는 너무 옛날 얘기자. 그치? 1, 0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얘를 가지고 1개 이상 4개 이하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야. 그러니까 얘는 한 개를 쓴다는 얘기는 첫 번째 칸이 하나 있는 거야. 두 개를 이용한다는 두 칸이 있는 거야. 몇 개까지야? 4개 이하지. 그럼 세 칸이 있는 거야, 이렇게. 네 칸까지 있는 거야. 엄청 웃긴 문제거든, 이거 그냥. 봐봐. 한 개의 기호를 이용하여 신호를 보내는 경우에서 두 개지. 너 누구 들어갈래? 1 아니면 0이야. 두 가지. 그지? 얘는 두 개의 신호를 이용한 거야. 첫 번째 칸에 너는 이거를 보낼 거야, 이걸 보낼 거야. 둘 중에 하나예요.
또 보내야 돼. 뭐 보낼래? 둘 중에 하나요. 예? 그 2의 제곱이겠지. 당연히 얘는 뭐겠어? 2의 세제곱. 얘는 2의 4제곱을 더하라는 거죠, 다. 이해했어? 그쵸? 그래서 얘는 첫 항 2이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의 4항까지 합으로 풀 수 있는데 수원을 아직 끝까지 안 배운 사람 이거를 실제 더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쵸? 됐죠? 그래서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이겠다. 그래서 20에 30 뭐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됐죠? 다음 모수보 했고요. 자, 예제 6번입니다. 자, 풀어주다가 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면 마이크 켜고 들어오셔야 돼요. 남 신경 쓰지 말고 공부하시는 거라고 했어요. 자, 예제 6번. 자, 1번이에요. 4개의 숫자 1, 2, 3, 4 얘가 있는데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야. 자, 몇 자리 정수 만든다고 그랬냐면 세 자리 정수 만들어 했으니까 세 칸 치고 시작하세요. 경우의 수를 생각할 때는 특이 조건을 최우선시하여 생각한다가 기본이기 때문에 홀수를 만들려면 당연히 얘가 뭐여야 돼? 홀수여야 되죠? 그럼 얘한테 물어보는 거야. 너희는 뭐 들어갈래? 1 아니면 2요. 아, 1 아니면 3이요. 홀수니까. 그럼 두 가지지 얘는. 그렇죠? 이제 특이 조건이 끝났어요. 너는 뭐가 들어갈래요? 네 가지 중에 하나요. 중복 허용했으니까 아무거나 다 들어가도 되잖아. 그쵸? 자, 너도 몇 가지요? 너도 네 가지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치? 그럼 얘는 중복순열이니까 몇 파이 몇인지 이거를 쳐다보고 있냐고. 그런 건 없다고. 그럼 16 곱하기 2니까 얼마 되는 거야? 32가지 경우의 수가 만들어지겠다. 정도 해석이라고요. 그 설명을 천천히 들어보시라고요. 2번. 자, 6개의 숫자 0, 1, 2, 3, 4, 5. 0을 포함한 6개의 숫자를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의 개수. 특이 조건은 100의 자리에 뭐가 올 수 없다? 0이 올 수 없다. 그럼 너한테 물어보면 너 누구 올래? 5개 중 하나요. 나머지 자리는 당연히 6개 중 하나요. 6개 중 하나요. 이거겠죠. 그쵸? 6, 5, 30, 180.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제 7번으로 갑시다. 자, 예제 7번.
자, 4개의 숫자 1, 2, 3, 4를 오케이. 1, 2, 3, 4가 있대요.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 자, 4자리 자연수라 하니까 또 4칸 만들어 놓을게요. 4자리 자연수 중 2300보다 커야 된대. 이상 아니고요. 초과입니다. 됐죠? 오케이. 얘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는 이라고 질문한 거야. 됐죠? 어떻게 할까요? 얘보다 커야 되려면 맨 앞자리에 만약에 4로 스타트한 경우가 있지. 그치? 4로 스타트하면 이 뒷자리에 누가 들어오든지 간에 얘보다 클 수밖에 없지 않니? 그쵸? 그럼 4일 때 얘는 몇 개? 4 곱하기 4 곱하기 4지 중복 허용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4 곱하기 4 곱하기 4만큼이 만들어지겠다. 4의 세제곱은 64죠. 그쵸? 됐어요? 3으로 스타트 끊었다고 생각해봐. 똑같이 3으로 스타트 되면 쟤보다 클 수밖에 없지 않니? 그치? 똑같이 64개짜리가 하나 있겠다. 그치? 자, 2로 시작했을 때는 이제 고민 좀 해야 돼. 2. 이거야, 초과. 그럼 뭐 돼? 두 번째 자리가 3인 경우 괜찮냐? 그치? 이 2, 3 이후에 뭐가 들어가도 어차피 얘보다는 초과야. 왜냐면 0, 0을 넣을 수가 없잖아. 0, 0이 없는데? 2, 3도 되지. 그럼 뭐도 되는 거야. 2, 4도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개수가 몇 개고? 두 개고요. 이해 갔어요? 2나 2, 1은 안 되잖아. 그럼 요 다음 다음 요 두 개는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4 곱하기 4겠죠? 그쵸? 어휴, 4 곱하기 4가 16이라고 생각하면서 여기다 16이라고 쓰네요. 됐죠? 그럼 32개겠다. 됐어요? 더 이상은 없겠죠? 계산만 하시면 되겠네요. 얘 128에다가 두 개 더하면 150, 160개요. 됐죠? 160개가 만들어지겠다. 자, 뒷장 예제 8번입니다. 오케이.
자, 예제 8번에 자, 두 집합 주어졌어요. X라는 집합이 있는데 X라는 집합이 뭐냐면 A하고 B야. 오케이. Y라는 집합이 있는데 얘는 1, 2, 3, 점점점 N까지야. 이렇게. X에서 Y로의 함수가 49개래요. 이렇게. 그쵸? N의 값을 구하여라. 됐습니까? 이 함수 문제는 나중에 순열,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거 다 배우고 조합, 중복조합까지 다 배우고 나면 이 함수 문제 유형이 되게 많이 늘어나. 근데 지금은 아직 거기까지 안 배워서 그냥 여기 있는 문제만 풀어줄 건데 나중에 다시 정리해 줄 거예요. 함수 문제는. 됐죠? 이제 물어보자. 함수에 대해 A한테 물어보는 거야. 넌 누구한테 쏠래? 아, 난 아무한테 쏠 거야. N개 아니냐? 얘한테 물어본 거. 너도 N개. 그쵸? N의 제곱이 49니까 N은 몇이겠어? 7. 뭐 이런 거지 뭐. 그쵸? 됐죠? 자, 지금부터 밑에 딸린 문제 확인 체크 35번까지 푸세요.